예, 방학입니다. 방학. 이제 곧 있으면 방학이 시작합니다. 아니면 우리 동네 애들은 월요일에 방학을 한 학교들도 있어. 아무튼 방학입니다. 제가 요즘에 아까 여태까지 6년, 6년인가 7년인가 아무튼 그렇게 오랫동안 이 유튜브를 올리면서 진짜 이 학원만을 주제로 정말 엄청나게 많은 한 800개? 뭐 이렇게 내가 말하는 그 테마가 학원 아니면 학원이 거의 한 95% 그리고 약간 뭐 성경 아니면 믿음에 관한 예수에 관한 얘기가 한 3, 4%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진짜 한 1,000개 정도 학원에 관한 걸 올렸을 거예요. 그래서 그 어떤 선생님들은 그러더라고요. 선생님 옛날에 했던 얘기 또 해도 듣겠다고 재밌다고 <laughs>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서 야 이제는 나도 이제 너무 레파토리가 이제 떨어지다 보니까 옛날에 내가 말을 한 거 있는데 이제 옛날서부터 내 구독자가 아닌 요즘에 이제 구독자들이 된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요 말을 한번 드려볼게요. 방학 때 어떻게 돈을 버냐면 그러니까는 방학 때는 오히려 선생님들이 더 돈을 못 벌고 힘이 더 빠지고 일을 더 하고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방학이 아닐 때는 애들이 그러니까 뭐 초등 전문 막 이런 학원이라고 해도 요즘에는 1, 2학년 때 뭐 또 돌봄이다 늘봄이다 이런 것도 하고 뭐 방과 후도 하고 막 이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렇게 뭐 한 1시? 뭐 요 정도에 오는 애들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한 초등학생이라도 초등학생이 요즘엔 더 바빠. 초등학생이 막 6시에 시작하는 뭐 이런 강의 들으러 가고 이런 것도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초등학생이 더 바빠. 그렇다 보니까 한 뭐 초등학생이라도 한 두세 시 정도에 시작해서 여섯, 7시 그 정도에 끝나고 뭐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방학이 아닌 시즌에는. 근데 방학이잖아? 그러면 애들이 진짜 일찍 와. 그런데 중요한 건 또 방학 때 그냥 통째로 쉬는 애들도 있어. 어디 해외여행이다 아니면 뭐 할머니네다 할아버지네다 이렇게 보낸다고 방학을 그냥 통째로 쉬는 애들도 있고 이래. 그러니까 예전에는 방학 전에는 애들이 좀 몰려서 오고, 응, 이랬는데 짧은 시간에 오고 일을 하고 이랬는데 방학을 하면 애들이 퍼져서 와. 어, 퍼져서 오고 또 빠지는 애들도 있어. 빠지는 애들도 꽤 있어. 이렇다 보니까 선생님들은 방학이 싫어. 어, 방학 때 일을 더 하고 더 피곤해. 그리고 돈은 더 못 벌거나 뭐 이래.
그러니까 이게 뭐야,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선생님들이 좀 3, 4일 이상 만약에 뭐 어, 방학 휴가를 만약에 하면 또 그거 돈 안 빼주냐고 또 물어보는 부모님도 있고, 아, 그래서 선생님들은 차라리 방학 아닌 때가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 이것은 뭐 교실식 수업이건 아니면은 뭐 1대1 관리 형식 수업이건 다 가능한데요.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일단 교실식 수업일 때 애들이 월수금에도 오고 화목토에도 오고 뭐 이런 식으로 애들이 왔잖아요. 제가 예전에 그 일했던 대치동 큰 학원에서는 방학만 되면 주 5회 수업을 했습니다. 월, 화, 수, 목, 금 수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 월수금에 나왔던 애가 또 화목토에도 그거하고 비슷한 시간에 비슷한 수업이 있기 때문에 또 얘가 만약에 빠지면 그 시간에도 오고 이랬거든요. 근데 방학 때 그냥 월, 화, 수, 목, 금으로 하고 월수금에 오던 애도 월화수목금, 화목토에 오던 애도 월화수목금 이렇게 월수금과 화목토에 오던 애들을 다 그냥 한 반으로 받는 거야. 그럼 애들 숫자는 두 배로 뭐 늘어나겠지. 그런데 선생님은 어차피 교실식 수업이다 보니까 그렇게 뭐 대단하게 뭐 이렇게 힘이 들거나 뭐 이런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방학만 되면 이거는 이렇게 할 사람 안 할 사람 이게 아니라 이 학원을 다니는 애들은 무조건 방학 때만 되면 주 5회 수업을 한다. 이렇게 했어. 그런데 중요한 건 거기에 대한 반발이 별로 많이 없었어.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학원비에 있습니다. 학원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월수금 주 3회 오던 애가 주 5회로 오면 3분의 2가 더 늘은 거잖아. 수업 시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학원에서는 3분의 1 정도의 가격만 올려서 받는 거야. 음. 그러니까 만약에 한 25만 원의 뭐 학원 수강료다. 그러면 방학 때 월화수목금 할 때는 한 8만 원 정도 여기에 더 받는 거야. 그러면 엄마들이 생각하기에도 애가 집에서 놀고 있는 꼴을 못 봐. 그런데 맨날 수업을 해준대. 맨날. 그리고 시간도 살짝 늘리면서 월화수목금 이렇게 수업을 해주면서 학원 수강료는 한 3분의 1 정도만 플러스로 받는 거야. 그렇게 하니까 대부분의 엄마들은 거의 거기에 대해서 반발하는 엄마들은 없어.
그리고 학원의 입장에서도 어차피 애들을 한 반에 몰아놓고 이제 하는 수업이다 보니까 물론 뭐 교실식 수업이더라도 뭐 적은 인원수 가르칠 때보다 많은 인원수를 가르칠 때는 좀 더 힘들기야 하겠지. 그렇지만 아무튼 뭐 시간을 두 배로 더 일을 해주고 이건 아니잖아. 월수금에 오는 애들과 화목토에 오는 애들이 같은 이제 반에서 공부를 하니까. 그렇다 보니까 뭐 시간도 한 뭐 2, 30분 좀 더 늘려주면서 월화수목금 이렇게 수업을 하는 거야. 그렇다 보니까 엄마들도 어, 반발하는 엄마들이 거의 없어. 오히려 방학을 기다리는 이런 부모님들도 있고, 애들도 뭐 만족감이 높아져. 그리고 이렇게 수업 일수가 많으니까 그동안 못했던 듣기라든지 아니면 writing이라든지 이런 걸 더 해줄 수도 있고 이러니까 좋은 거야. 그러니까 방학 때 되면 방학 때는 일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다. 이왕 일할 거 그냥 빡세게 일하고 돈이라도 많이 벌어보자. 이런 마인드인 거지. 그 대치동 그 학원의 그 마인드는. 근데 선생님들도 어차피 열심히 일하고 오래, 오래 일하는 거는 어떻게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는 거야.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다고. 그런데 거기에 플러스 엑스트라로 그래도 엑스트라 머니가 조금 생기니까 선생님들도 별로 그렇게 반발을 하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방학 전에는 한 6시간 정도 근무를 한다면 방학 때는 한 8시간 정도 이제 근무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 2시간 정도 플러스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20, 30대니까 그걸 해낸 거야. 젊은 나이니까 그걸 해냈지. 지금은 돈다발을 안겨주고 그 짓 하라고 해도 못하겠어. 아무튼. 그래서 요걸 좀 들으시는 선생님들 중에 좀 젊고 좀 아직까지는 체력이 버텨주고 요런 열정이 있고 이러신 분들은 차라리 방학 때 몸살이지 마라. 방학 때는 어차피 빡세게 해주고 오래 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라도 벌어보자. 그래가지고 그냥 다 이거는 원하시면 하세요. 이게 아니고 그냥 다 우리 학원은 방학 때문에 이렇게 다 합니다. 이렇게 공지를 내버려. 맨 처음서부터 버릇을 그렇게 들여. 그래가지고 방학 때만 되면 주 5일 수업을 하는 거라고. 주 5일 수업을. 그리고 방학 때는 절대로 몸을 사리거나 뭐 휴식을 원하거나 그런 짓 하지 마. 휴식은 방학 후에 휴식을 하세요. 아무튼 예, 그래서 어차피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피할 수 없으면 돈이나 더 벌어라. 뭐 이런 느낌으로 내가 예전에 이 영상 올렸거든요. 그래서 내 영상을 보고 이대로 한 그런 선생님들이 계신데 정말 수입이 짭짤하게 올랐다고 그러면서 그때 내 그 영상에 댓글도 달아주시고 했었거든요. 예, 아무튼 오늘은 이런 얘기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